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차조기입니다. 차조기. <clears throat> 일반적으로 생긴 차조기는 깻잎처럼 편편한데, 요거는 이제 일반 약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매실을 갖다가 일본에서 소금을 절여 갖고 우메보시를 만듭니다. 전통적으로 일본 사람들은 일본 여행 가시면 그거 다 드실 겁니다. 시고 짜고 우리 입맛에는 안 맞다고 하는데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 차조기가 꼭 필요합니다. 현재 이제 수입되는 대부분의 우메보시, 그리고 뭐 일본에서 대부분 이제 그 생산되는 우메보시는 전통적인 방법을 하는 이 차조기를 쓴 것이 아니고 그 적색을 내는 적색 색소와 이 저염식을 추구하다 보니까 염도를 낮추면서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방부제, 보존료 이런 걸 첨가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우메보시가 많이 수입됩니다. 저희는 이거 96년도에 씨앗을 분양받아 갖고 97년부터 매실하고 차조기를 심어 갖고 저희가 우메보시를 만들어 판매하기도 하고, 우메보시 만드는데 이 잎을 판매하기도 합니다. 예, 이렇게 생긴 우메보시를 갖다가 만드는 법을 검색해 보면은 차조기를 사용한다 하는 거는 이제 알려져 있는데, 이 차조기를 갖다가 아는 분은 잘 없습니다. 그래서 편편한 깻잎처럼 생긴 그런 차조기가 있고, 차조기 종류가 이렇게 이제 꼬불꼬불하게 된 차조기가 있고, 그 다음에 회 먹을 때 하는 청차조기가 있고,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구별됩니다. 근데 이걸 모르고 편편하게 보라색을 생긴 걸, 보라색으로 된 걸 갖다가 구해 놓으면은 절였을 때 이 색이 안 나옵니다. 색이 안 나옵니다. 이게 이 잎이 꼬불꼬불한 이유는 뭐겠습니까? 표면적이 넓으니까 이렇게 꼬불꼬불 레이스처럼 됩니다. 표면적이 넓으면서 잎은 굉장히 얇습니다.
그래서 이제 색소가 많이 나오고, 우메보시 만드는 법은 나중에도 한번 더 매실 나오면 영상을 올릴 텐데, 일단 매실을 갖다가 매실 무게에 10%의 죽염, 가루 한번 구운 죽염, 가루 죽염, 그러니까 5%의 설탕, 백설탕 아니면 유기농 설탕, 그걸 갖다가 매실을 절입니다. 절이면은 한 3주 정도 되면은 절여지는데, 절이는 과정에서도 아래위로 뒤집어 갖고 골고루 절여지게 하고, 그 뒤에 절여진 다음에 이 차조기 잎을 갖다가 따갖고 소금에 절여 갖고 굵은 소금에 천일염으로 한 10분 내로 절입니다. 잎이 얇기 때문에 10분 내로 절여 갖고 좀 치댑니다. 문질러 갖고 색소가 잘 나오게 해서 그렇게 해서 매실 절여진 위에다가 얹어서 잘근잘근 누릅니다. 그러면은 이 보라색 색소가 매실의 구연산과 만나면서 빨간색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차조기 위에 덮어놓은 걸 걷어내고 매실 하루 말리다가 다시 그 통에 넣어서 다시 차조기 걷어냈던 차조기를 덮습니다. 그리고 열흘 이상 지나서 햇볕 좋은 날 또 한 번 더 끄집어내서 매실을 말리고 소쿠리에, 그리고 저녁이 되면 이제 걷어들여서 다시 그 우메보시 통에 넣습니다. 그게 이제 완성된 겁니다. 말로는 쉬운데 해보면은 안 그렇습니다. 쉬운 게 <laughs> 아닙니다. 예, 오늘은 차조기 이제 그 우메보시 만들려는 분이 이제 전화를 이제 자주 문의합니다. 차조기 언제 구할 수 있는 건지. 7월 말경 이후에 7월, 보통 때는 7월 중순부터 판매를 하는데, 제가 바빠갖고 좀 늦게 심은 관계로 아마 7월 중순 이후에 매실만 절여져 있으면은 8월 중순에도 차조기를 넣어도 괜찮습니다. 이미 이제 그 소금으로 방부를 했기 때문에 그때 판매를 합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접습니다. 감사합니다.